뺑 돌려서 해놨는데
차이가 이거는 저는 확 틀리네.
어, 아, 예,
저, 저 가운데 쪽은 지금 약이 그 아미노산제가 안 닿아가지고
네. 네.
예, 어, 예, 예,
차이가 성장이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벼가 지금 이거 특허 벼거든요.
음,
소득이 아니 이거 수확이 적어요. 굉장히 적은 배예요.
본래 적은 네.
어, 어,
아주 미 다른 값보다 쌀 가격이 두 배 비싸거든요.
네네.
예,
아, 이게요?
예, 이십 킬로그램 이게 팔만 원씩 판매되고 있어요, 현재.
예,
다른 것은 사만 원대잖아요.
아, 음, 그렇죠.
두 배, 두 배가 비싼데 대신 수확량이 적어요.
네네네.
음,
이게 본래.
예, 본래 적는데 요, 요 밑에 저거 비교해 보세요.
네네. 네.
나랑 모가지는 이렇게 자라는 이렇게 자라는 게 요 밑에 논하고
네.
음,
그 오히려 이게 제가 봐서는 이것보다 수확량이 늘 거예요.
더 많아진다.
음, 음,
예, 더 많을 거예요.
아, 이, 이, 이거는 본래 수확량이 많은 거였고.
이, 일, 예, 이게 기존에 수확량이 많은 품종이고, 이것은 이번에 우리 농협에서
음, 기존에, 어, 많은 품종, 시원히 많은 품종.
네.
그 지금 우리나라 쌀로 저 개량된 쌀이거든요. 이게 그 특허낸 쌀이에요.
네네.
이게 그
네,
아,
골든킨 삼 호라고
예,
네.
이게 제 향인 누룽지 향이 나는 쌀인데 이걸
음,
누룽지 향이 나요.
예, 누룽지 향이 밥에서 나중에 내가 우리 대표님 이걸
음,
네네.
방아 찌면 내가 좀 보내드릴게. 한번 식사
음,
네네네네.
한번 해보세요.
아, 네. 아, 키 차이가 완전히 저쪽하고 이쪽하고 확 차이가 나네.
저쪽하고 딱 차이가 나요.
음,
안에 들어가 보면 요 모가지 더 차이가 나요.
네.
음,
아,
그래서 지금 이제 이따 저쪽 지금 그 우리 농협에서 그 지금 종합 방제를 하고 있거든요.
네네. 네네.
방제를 할 때에 이걸 그 넣어가지고
네.
음,
네네.
같이 방제할 수 있게 제가 전문님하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
음,
네네.
그래서 진짜 실제로 이걸 농사 지는 건 전문님이 나중에 와서 또 수확할 때 보실 거예요.
음, 네, 예.
네네네네네. 아.
어,
야, 근데 이게, 이게 수확량이, 그러면 수확량이 무지 많아진다는 얘기는,
이제 이거 해 보면 알죠. 이게 나와 보면.
나중에 그러면 이 맛도 차이가 나면 그러면 더 저기 좋은
예.
그렇지.
거잖아요. 예, 훨씬요.
그러죠.
예, 예.
아, 어, 지, 진짜 완전히 과학적으로 하셨네, 저쪽.
그러, 그러면 여기는 지금 그 유리 아미노산 말고 다른 거는 안, 안, 안 한 건, 아예 안 하신 거죠?
아니, 아예 없어요. 처음에 초창기에 그 유박이라는 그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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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유박, 유박.
그 유기질 유박만
예,
네.
퇴비가 됐고, 화학비료 이런 것은 전혀 없이 유리 아미노산제만
음, 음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음,
그 뿌린 거예요.
그럼 저 안쪽에는 어떤 거로 했던 거죠?
음,
저 안정제는 그 상태 그대로예요.
안쪽에는 기, 기존에 했었던 대로?
아니, 기존에 그 밑, 그 영양제만 들어가 있는 상태고, 그 엽면 시비가 안 돼 있는 거죠.
네. 아, 저건 엽면 시비 안 돼 있고,
예, 이제 요 가운데 쪽은 엽면 시비가 안 돼 있고,
음,
아, 여기만 엽면 시비를 한번.
이 기계가 무거우니까
아하.
음, 음,
들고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들어가 빠져버리니까.
아하, 아하.
음, 음, 음,
그러네.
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인으로 광역 살포기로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쫙 다 날아가거든요.
음,
네네.
근데 여기는 일반 단지라 광역 살포기로 안 해줘요. 그래서 제가 어깨에 짊어지고 제가 세 번에 걸쳐서 이걸
음,
네.
지금 막 이삭 모 심어놓고 그 포대기 할 때 한 번 오고 다음에 처음 막 이삭 올라올 때 하고 이번에 하고 세 번을 했어요.
음, 음,
이번.
음,
그러면 나중에 수확기 전에도 한번 더 하시나요?
아니요, 이제 사- 상황을 봐야 돼요.
상황 아, 판단하고.
음,
예, 지금 이 녀석들이 하도 상태가 좋아가지고
음,
아,
지금 잘못 오면 이게 날아가리면 이제 나중에 쓰러질 가능성이 있으니까.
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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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마- 많이 또 달리는 것도 문제가
음,
예.
생기겠구나.
이게 골든킹 삼 호라고
골든킹 삼 호.
원래 이게 계약재배예요. 그 일반 그 농가는 안 주거든요.
안 주고.
음,
예, 안 주는데 이제 농협 전무님이 저한테만 특별히 한번 시험포 재배를 해봐라.
음, 음,
일반 단지에.
아, 네, 네네.
음,
그래서 주신 거예요.
음,
아, 그러네.
대신 이 쌀을 밖에 팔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.
음,
이 농협에서 계약 재배를 해갖고
아,
음,
농협에서 어,
딴 데로 못 팔고.
음,
예, 예.
아, 네.
대신 우리 식구들 하는 지인들 식량만 하는 조건 하에 제가 이
음.
네네.
종자를 가져왔거든요.
아하.
아무튼 밥맛은 기가 막힐 거면 다.